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기사마오 타오스! 타오스가 나왔습니다. 야, 바다크. 허. 라인업은 요렇게. 오, 베자루도 껴있네요. 새로운 토마, 세리파까지. 음, 베자루가 껴있네. 살짝만 가볼까요? 저 이제 보석도 몇 개 없기 때문에. 가자! 어?
おめえをぶっ倒す。俺は怒ったぞ。はっはっくっはりゃふっ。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ああ、やべ。うわあ。
야, 끝이야 이게. 그냥 개스크.
ここもようやく片付いたね。
어, 세리파. 바닥팀 하나 세리파를 먹었습니다. 얘 왜 오백 개냐? 좀 주네요. 음. 음.
おめえをぶっ倒す。うわっはっはっくっはりゃふっ。行くぞ。ハメハメ。ああ、
야베?
やべ。うわあ。
연출이 계속 아까부터 재미가 없어. 뭐야 이거?
私のし
어.
イルマ。
어? 이런.
魔界のかなりの。
어, 쓰레기. 쓰레기가 한가득 나왔습니다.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たっそ
これで終わりだ。ビッグバン。
こんなことが。
가자.
俺もちゃん。
ファイト。
はい。はい。今度はこ。さあ、
だらし。
쓰레기가 풍년이야. 응? 쓰레기가 아주 풍년이야.
オラが相手だ。
타오파이.
ありゃはっくっはりゃふっ。
음.
オラの全力だ。ハメハメ。
어? 순공.
ああ、そ、そんな。
과연.
逆流の
음.
抹殺。
응?
もう少し期待。
음.
私が
油断なら
쓰레기가 한가득.
本気で。せいぜい
愛の一
貴様らには。
안되겠다. 한 사이클만 해야겠어. 느낌이 안 좋아.
おめえをぶっ倒す。
쌍큐 도라곤보르.
うわっはっはっはっふっふっうわオラの全力ハメハメ。ああ、そんなもんか。
ファイト。
だらしないわね。
변환.
消えてなくなれ。
쓰레기가 한가득.
貴様がどうや罪と
쓰레기가 한가득.
さっさとひねりつ。
영양가 없는 게 한가득.
うっとうしいやつ。
あたしら二人ががっちり組んだら。
어. 이거는 그나마 괜찮아. 어, 요건 괜찮았어. 자매는 나쁘지 않았다. 어. 무료까지 왔네.
おめえをぶっ倒す。うわっはっくっはりゃふっオラの全ハメハメ。ああ、おり
아예 넘길래. 교환서 한번 코인 한번 보자. 몇 개 있나.
ゃ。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ありゃはっはっやっありゃオラの全力ハメハメ。ああ、負けっか。
かかってくるがいい。
꺼져!